여러분의 정성과 사랑을 모아서 상반기도 또 장학 증서하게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2025년 상반기 장학금 명단 총 7명으로 저희들이 정했습니다.
예.
이름 박소명. 위의 학생은 본교회의 생활이 모범적이며 봉사정신이 투철하여 성도들에게 귀감이 되기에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분당 빛이있는교회 담임목사 박주안. 감사합니다. 강소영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연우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종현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김하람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박민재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됐죠?
신우주 한 명 있는데 오늘 사정상 못 와서 총 7명입니다.
이게 돌았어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고. 자, 같이 행복한 얼굴로, 감사한 얼굴로, 부모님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자, 웃어주세요. 자, 치즈, 자, 하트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들어가세요.
네, 이것으로 장학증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이번에 대학 입시에서 신입생으로 들어간 대학생들 위주로 그렇게 장학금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좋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을 모아서 헌금했던 장학 헌금을 전달한 것입니다. 더 많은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우리 내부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이제 가까운 학교라든지 이런 데 또 우리가 그 학교에 또 연결해서 장학금을 줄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